여기도 꽃이 아주 활짝 펴가지고 나 이 꽃 이름 몰라. 유채꽃인지 뭔 꽃인지 모르는 꽃이야. 하여간 아무거나 그저 떠오르는 게 유채꽃이 돼가지고 유채꽃이라고 말을 해야 되나 아니면은 모르겠네. 이 꽃 이름이 뭘까? <laughs> 하여간 여기 두 그루가 펴있네. 꽃이. 어? 다른 곳에도 보니까는 이렇게 저 뭐야 저 그네에 이렇게 다른 아파트에도 이렇게 있더라고. 이렇게 저 뭐 쇠로, 어? 이렇게 쇠로 이렇게 막아놨더라고, 그네 앞에. 여기만 그런 것이 아니야. <laughs> 조그만 공원이 있어가지고 여기도 여기 우리 집에서 지금 가장 가까운 공원이 이건데, 여긴데, 그러니까 내가 여기가 가끔 이사 와가지고 와서 운동하던 곳인데, 사람들 주변에 꽤 있고 약간 재밌는 공원이야. 안녕.